홍준표 해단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와는 그 애증의 관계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십오 대 국회에 같이 들어왔습니다. 저때 김문수, 황우여, 김무성, 이사철 등등 그 당시 대권 후보들이 많이 있었죠. 그분들 중에 지금까지 육선을 거치면서 중간에 당선됐다 떨어졌다 했지만 하여간 여태까지 정치 현역으로 남아있는 사람은 몇 명 꼽지 않는데 그중에 홍준표 의원과 홍문종이 아직도 현역 정치인으로서 일을 하고 있다. 우리 보수의 그 꿈나무들 중에 한 사람이 홍준표 의원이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그 후에 원내대표, 당대표, 경남지사, 대통령 후보, 그리고 이번에 대통령 후보에서 아깝게 떨어진 홍준표 의원이었습니다. 홍준표 의원이 오늘 캠프 해단식을 했습니다. 오늘 뭐 여러분들이 오셨어요. 그런데 일단 당원이 오십만 명이라고 보더라도 민심의 백분의 일밖에 안 된다. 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 당심으로 대선을 치르려고 하면 그것은 대선을 이길 수가 없다. 이제 이것은 홍준표 대표가 바깥에서 엄청나게 많은 십삼 퍼센트인가요? 차이로 지지를 더 받았는데 당심에서 떨어져서 후보가 안 됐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선에 이재명과 윤석열 후보를 지칭을 하면서 앞으로 넉 달간 어떤 상황이 있을지 모르겠다. 그런데 지면은 한 사람이 감옥에 가야 된다. 그러면서 이십육 년간 정치를 해봤는데 이렇게 참혹한 대선이 없었다. 검찰 수사기관이 대선을 결정하는 그런 대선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뭐 디제이 비자금 사건하고 비슷한 거 아니냐. 이렇게 디제이 비자금 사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수사 중지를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디제이한테 정치자금을 준 사람은 디제이를 좋아해서 정치자금을 줬기 때문에 말하자면 피해자가 없, 없는 것이다. 그러나 지금 대장동 사건이나 윤석열 후보의 여러 가지 장모, 장, 에, 그다음에 처 본인 자식 피해자가 많다. 그래서 이거는 디제이 비자금 사건하고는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홍준표 대표가 한 얘기 중에 자기는 대선이 끝나도 이 비리 의혹에 쌓인 피해자가 서로 공방을 벌일 것이고 이게 국민들의 잔치가 되고 화합의 장이 되고 통합의 장이 돼야 되는데 대선 구도가 이재명, 윤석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나라가 걱정스럽다. 그리고 대선이 끝나도 지는 사람이 성공하는 대선이 될까 그런 걱정이 앞서는 대선이다. 이랬습니다. 뭐 그래서 본인이 경선할 때부터 계속 비리 의혹으로 대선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경성대회 석상에서 승복한다. 내 역할은 여기까지다. 전당대회 분명히 이야기했다.
그리고 나는 비리 대선에는 참여하지 않겠다. 정권 교체를 해달라. 나서주기 바란다. 그리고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원팀 정신하고는 별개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대선 조직에 들어가서 활동하는 거하고 백의종군하는 거하고 원팀 정신을 주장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하고 이것은 다 별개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이 년 대선에서 이회창 총재 대선에서 자기는 마이크를 잡아본 적이 없다. 그랬지요. 그 왜 그러냐? 이회창 후보 두 아들 문제, 이건 불법은 아니었는데 납득이 되질 않았기 때문에 이회창 대선 연단에서 마이크를 잡아본 적이 없다. 그것은 본인의 소신하고 어긋나는 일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자기는 그저 자기 동네에서 대선을 했다. 대선 활동을 자기 지역구에서 했다. 아마 그때는 송파고요. 그 다음에는 아마 동대문이 아니었던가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하여간 됐다. 이렇게 대선 활동을 했지 자기는 이 지역을 떠나서 선거운동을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해 보니까 석양의 무법자 대선처럼 보인다. 예를 들면 The Good, The Bad, The Ugly 아시죠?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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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야 이거 나오는 <laughs> 아, 누가 더 good이고 누가 더 배드고 누가 더 어글리인지는 모르나 참으로 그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어, 돈을 위해서는 누구도 누구를 신뢰하지 않고 서로 오직 돈만을 위해서 배신과 배신을 거듭하는 석양의 무법자 대선, 뭐 아마 이런 걸 얘기해 준 것 같습니다. 분들 보답을 못해서 죄송하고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김종필 총재 말씀을 인용했군요. 아, 정치는 생물이다. 대선판뿐만 아니라 모든 선거판이 그렇다. 떴다방처럼 모여들었다가 헤어졌다가 또 일이 생기면 모이고 하는 떴다방처럼 선거 조직으로 이렇게 변질이 되었는데 에, 저하고 이런 분들의 마음이나 여러분의 고마움은 제가 정치 인생 끝날 때까지 잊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예, 얘기를 했습니다. 어, 지금 그 우리 보수 우파의 후보로서는 홍준표가 예, 이제 윤석열이나 홍준표나 그 정말 입맛에 딱 맞고 훌륭하고 완벽한 후보는 아니지만 윤석열 후보보다는 홍준표가 더 나은 후보다. 이래서 저는 홍준표를 지지한다. 여태까지 오랫동안 같이 살면서 정치를 같이 했지만 홍준표하고 저하고 같은 편에서 정치해볼 생각이, 정치해봤던 경험이 없는데 이번이 정말 처음으로 우리 이른바 남양홍씨끼리 모여서 한번 서로 힘을 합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서로 기쁘, 기쁘게 생각한다. 뭐 이런 류의 얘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윤석열 후보가 되고 나니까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합니다. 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죠. 이번 대선은 축제 선거이기보다는 비리 폭로 선거가 될 거고 국민들이 더 갈라지고 서로, 서로의 증오심만 키우는 그런 선거가 될 것이다. 역대 가장 낮은 투표율을 보일 것이다. 또 국민들의 참여도가 굉장히 저조할 것이다. 더 나아가서 저 블랙홀 같은 제삼 후보가 생기고 심지어는 안철수 후보에게까지도 가능성이 만들어지는 선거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여기, 여기저기서 지금 봇물 터지듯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드는 사람이 홍준표 후보다라고 홍준표 후보가 스스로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그거에 대해서 당원들과 국민들에게 미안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하여간 본인 마음에 확신이 없기 때문에 백의종군하겠다. 그러나 원팀으로 무슨 선대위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내용을 한 번 더 분명히 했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죠. 이제 이번 대선은 홍준표 없는 대선이 될 것이다. 홍준표 후보가 아닐 뿐만 아니라 또 윤석열의 백의종군 한다는 얘기는 했으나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앞장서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에, 그 평가를 내렸고, 어, 단지 앞으로 어, 마음의 승복이 되면 뭘 하겠다 그랬는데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에, 신라 같은 가능성을 만들어 놓은 거긴 하지만 에, 마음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는 참으로 쉬워 보이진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홍준표 후보 마음속에는 이런 게 있을 수 있겠다. 본인이 그걸 직접적으로 생각을 했건 아니면 우회적으로 생각을 했건 아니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을 했건 홍준표는 이번 대선에서 결국은 윤석열 후보가 그 후보의 자질 뭐 이것을 떠나서 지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스물여섯 가지, 스물일곱 가지 의혹, 오늘도 보니까 아, 공수처에서 윤석열 후보를 피의자로서 입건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아, 그런 것들 때문에 상당히 불안한 후보라고 생각하고 혹시 여당도 마찬가지고 야당도 마찬가지고 그동안 있었던 후, 후보 교체론이 선거 몇 달을 막 지나가면서 그것이 현실화되고 그 현실화되는 그 상황에서는 혹시 홍준표 후보가 등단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본인이건 주변에 있는 사람이건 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선에 대해서 백의종군이라는 표현과 함께 굉장히 소극적인 홍준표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이번 선거가 만약에 윤석열 후보의 패배로 끝나게 될 경우 이 당의 나름대로의 또 구심점 역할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 잘못됐을 경우에는 이준석과 어, 윤석열과 당의 전면에 섰던 사람들이 다 뒤로 물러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혹시 홍준표라는 분이 그때 홍준표가 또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더 길게 생각하는 사람, 정치는 생물이다. 생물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활동하는 거기 때문에 잘 알 수가 없다. 이런 얘기고요. 김종필 총재께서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도 있었어요. 노정객이 죽지 않는다. 마지막 순간에 서쪽 하늘을 붉게 물들이면서 마지막 자기들의 역할이 있다. 이런 말씀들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홍준표 후보가 다음에 있을 정치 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본인이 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홍준표 의원의 오늘 그 해단식에서 하신 말씀은 말씀들을 말씀하셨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그 홍준, 홍준표 대표가 마지막에 그 공약을 얘기를 하면서 유승민 후보의 공약을 칭찬을 했더군요. 근데 저는 홍준표 후보가 밑도 끝도 없이 내놓은 것 같은 그런 공약들, 뭐 사실은 시간이 없어서 밑도 끝도 없이 보이긴 했습니다만은 내용은 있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된다면 그런 의미에서 바라보면 홍준표 의원의 공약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공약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교육 공약이라든가 또 북핵 문제라든가 통일 외교 정책이라든가 이른바 모병제 문제, 핵무장 문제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 공약들이 많이 있었고요. 또 청년 실업 문제, 에, 또 집값 문제, 그다음에 세금 문제, 일가구 일주택에 관해서 세금을 부여하지 않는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홍준표 후보가 내세운 공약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대통령이 된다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그런 공약들이 실현되기를 바라는 것이 홍준표 후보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다면 대통령이 아니어서도 또 그런 일들을 하는데 앞장서고 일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 홍준표 대표의 그 중국의 삼불 정책에 관해서 전면 부정, 말하자면 이른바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중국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이 한미일 관계로 간다, 뭐 이런 정신들이 저하고는 아주 그 뜻이 맞았고 배짱이 맞았고, 또 특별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했고 박근혜 대통령을 출당시켰다는 문제라든가 무슨 향단이 발언이라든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모든 정권을 저한테 맡긴다. 박근혜 대통령 사면 복권하겠다. 주변에 있는 분들 명예회복하겠다. 뭐 그리고 역사적으로 규명하겠다. 비, 그런 것들은 제가 홍준표 대표에게 굉장히 매료되었던 그런 공약 중에 하나였고, 그런 공약을 실천할 수 있는 우파 후보가 나오기를 바랬는데 참 아쉽다. 그런 생각을 저도 합니다. 그리고 홍준표 대표에게 고생했다. 그리고 본인이 정말 이 경선을 모든 사람의 관심 있는 경선으로 만든 거는 홍준표 후보의 대담 실력과 또 해박한 정책에 대한 우리나라 미래에 대한 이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경선이 빛났고 국민들의 관심과 지지와 성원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비록 후보는 안 됐지만 홍준표 후보의 한 역할은 또 나름대로 굉장히 크고 의미 있는 역할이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쉬운 것은 지금 그 후보로 선정된 윤석열 후보가 그 홍준표가 만들어 놓은 이십, 삼십 대 젊은 청년들이라든가 또 홍준표가 만들어 놓은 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전형적인 여러 가지 자세, 그리고 이 홍준표 대표가 만든 그 북핵 문제라든가 대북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물론 윤석열 후보가 이해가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경험이 없어서 그랬을런지 모르나 상당히 제 마음에 감동을 주지 못하는 그런 공약들, 공약이 없거나 아니면 본인이 모르거나 아니면 감동을 주지, 주지 못했다는 측면에서 보면 참으로 좀 안타까운 측면이 있다. 그것들이 잘 계승되고 또 윤석열 후보가 보수 우파가 되겠다고 다짐하는 사람 같으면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본인의 플랫폼에 반영하는 것이 옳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홍준표 대표 얘기했듯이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은퇴할 나이가 멀었습니다. 바이든은 일흔여덟에 대통령이 됐는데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일흔여덟보다 최소한도 한 십 년이 젊은 우리 홍준표 후보, 정치를 마감할 때 홍준표 후보가 어떤 후보였다, 홍준표 의원이 어떤 정치인이었다, 이런 것으로 대통령이 돼서 훌륭한 정치인으로 남을 수 있지만 대통령이 아니었어도 훌륭한 정치인으로 남을 수 있다라는 또 전통을 마련하고 또 모든 그 보수 우파의 사람들이 홍준표가 말했던 그런 여러 가지 정책이나 홍준표의 미래에 대한 비전이나 이것을 또 나름대로의 이정표로 삼을 수 있도록 본인이 길도 닦으시고 또 그 일을 위해서 노력도 해주시고 말씀하신 대로 젊은 층을 좀 잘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